토요일 오전 열 시네요. 차를 두 잔째 마시고 있었습니다. 두턱. 안 보이게, 안 보이게. 변비가 심해요. 변비가 심해서 어제와 같이 오늘도 프리바이오틱스 두 개랑 프로바이오틱스 한 개랑 카카오 닙스랑 먹어줄 겁니다. 식습관이 야채를 좀 많이 먹거든요. 근데도 평소 식사의 그 야채 비중은 전혀 내 배에, 내 장에 장활동을 원활하게 하지 못해요. 몸무게도 지금 오십 점 구에서 지금 며칠 동안 가만히 있고, 사실 좀 편안하게 먹고 있긴 한데 그것 때문인가? 군것질도 좀 하거든요, 사실 요즘. 군것질을 너무 해서 지금 뭐 났는데 사실 여기서 좀 더 삼 킬로그램 정도만 더 빼서 사월에 콩쿠르 나가야 하고, 군것질을 좀 해서 변비가 생겼나? 음, 아무튼 여러분, 카카오 닙스는 맛있습니다. 뭔가 진한 뭐 그런 게 확 땡길 때 좋아요. 그리고 저는 이제 프리바이오틱스 이걸 먹는데 프로바이오틱스 굉장히 많이 먹었는데 프로바이오틱스는 공복에 먹고 프리바이오틱스는 이제 밥 먹으면서 <laughs> 먹는데요. 프리바이오틱스는 유상, 그러니까 그 장내 무엇이가 아무튼 뭐 먹이래요. 그래서 이게 훨씬 더 좋대요, 효과는. 혹시 저처럼 변비를 심하게 앓고 계신 분 있다면, 프로바이오틱스 먹어도 안 되는 분들이 있다면 꼭 이거 말고, 이거 말고 뭐 프리바이오틱스 한번 드셔보세요. 되게 초반엔 좋았어요. 초반에는 아, 난 드디어 이제 내 변비 인생이 끝났구나 했는데 군것질 때문에 변비가 온 것 같아요. 어, 군것질 때문에 변비가 온 것 같아요. 아우, 야, 화장실 몇 번 가긴 했는데 화장실 몇 번 갔는데 그냥 자꾸 그냥 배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 살배인가? 그냥 이렇게, 이렇게 차서 나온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살쪄서 나온 배일 수도 있는데 아무튼 안에서 이렇게 뭔가 배출되지 못해서 이렇게 차서 아무튼 그런, 그런 거. 오늘은 공복 시간 좀 길게 가질까? 라고 생각은 하고 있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깻잎 순나물이랑 방풍나물 오늘 좀 무쳐가지고 반찬 해놓고 하려고요. 다들 오늘 뭘 드실 것인지 궁금하네요. 솔직히 궁금합니다. 남들은 어떻게 사는지. <laughs> 오늘 뭐 할 건지 궁금해요. 딴띠띠딴딴딴 딴딴띠띠딴딴딴. 뭐, 이거 물에 우려 먹어도 된다고. 물에 우려 먹으면 뭔 맛이 나나? 물에 우려 먹고 싶지 않아. 좀 씹는 게 좋거든요. 제가 음료수를 안 마시는데 차 이외에는. 왜 음료수를 안 마시냐? 마셔서 살찔 바에는 먹어서 살찌겠다 라는 생각 때문이죠.
마셔서 살찌면 억울하잖아요. 마셔서 찐 살은 잘 그 빠지지도 않더라고요. 습관이 드니까 자꾸 땡겨. 먹는 것도 그런가? 일단은 지금 열 시 십 분이니까 좀 더 있다가 커피 한 잔 해야 되겠네. 커피. 집에 커피 머신이 있긴 한데 귀찮아요. 아무튼 좀 이따 봅시다.
있지? 당뇨가 있어서 아침에 공복에 혈당점 한 이백 올라가는 사람이 한 달만 먹으면 내가 책임지 한 백오십까지 떨어집니다.
맛있다. 응, 고소해.
그리고 세 번째는 어디 좋은가? 이 고지혈증 알지? 우리가 젊어서 저 고기를 많이 먹으면 그럽니까? 아직 이거 살라고 그래 기다리다는 기라. 자기가 작년 가을에 이걸 먹고 났겠네. 첫째 손발이 저리는 게 없다는 기라. 당뇨가 그래 좋아지고 이거 먹고 났기는 소변이 요새 너무 잘 나온다랍니까? 알겠습니까? 그리 미나리가 좋아요. 자, 이거 보이소?
변비.
이거는 여러분들 하루 먹고 이틀 먹고 삼 일 먹고 일주일 열흘 정도 보름 이십 일 한 달만 되면 내 몸속에 죽은 피를 풀어주고 염증을 풀어주고 산성 노폐물 불순물을 바로 씻어내려주고 돼지고기 닭고기 많이 먹고 생긴 화학물질 나쁜 콜레스테롤이 다 없어지요.
<laughs> 강력하네.
그럼 여러분들 몸속에 염증이 오래되면 이게 암이 옵니다. 간염으로 고생합니까? 이의 염증, 장의 염증, 기관지 천식이 좋고 혹시 집에 가면 학생들 알레르기 비염 있지?
우와.
아저씨 나는 겨울만 되면 코가 막히고 콧물 나고 재채기 한다. 이비인후과 가도 안 됩니다. 비염에도 요거 한 달 먹으면 학생들 먹으면 비염이 바로 낫습니다. 보이소? 좋게 뜨겁습니다. 예. 요래 이제 날이 이제 봄이 끼네. 차게 먹어도 돼. 따시게 먹어도 되고 상관없고. 아주 추운 겨울에는 따시게 먹고 알겠습니까? 자, 마다 보이소? 맛이 좋아요. 피로가 싹 갑니다. 먹으면 머리가 맑아지고. 예.
어, 뜨거워.
이 당뇨에 그래 좋습니다. 먹으면. 그럼 예, 짠해야 되네. 아니, 요거 집에 가서 어떻게 끓여 먹노? 이게 제일 중요한데. 이따가 또 있어. 또 드릴게. 그럼 컵에 있지? 요걸 고봉으로 여면 진해. 요걸 깎아가 요래 한 컵에 물 한 대. 우리가 물이 한 대면 요 인이 한 대입니다. 물 한 대당 한 컵. 만약에 주전자가 두 대짜리 같으면 두 컵, 주전자가 세 대짜리 같으면 세 컵이었고 한 이십 분만 끓이면 돼. 그리고 먹어보니까 계피 맛도 약간 나지. 여기 앉아 계피를 내가 이어드리는데 가면 이 산미나리 씨앗 큰 거 이거 구입하려면 한 오만 원 줘야 돼요. 백화점은 시설비가 있어 비쌉니다. 그래 여기는 장터기 때문에 내가 비싸게 안 받고 작은 거는 한 달 먹어. 한 달만 먹어도 효과 나타나요.
잘한 거겠죠?
조금만 좀 줄여주시고 아, 우리 프로그램의 제목이 사랑의 가족입니다. 미우나 보우나 사랑의 가족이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좀
빨리 일어나라, 빨리 일어나라.
아니, 시아가 벌써 아홉 살이야? 네.